이제 오너가 따로 있고 그 밑에 따로 사람들이 가입을 한단 말이야.
어.
그러면
그거 그러면 그 사람들도 같이 관리할 수 있는 거예요?
관리가 되는 게 아니라 그거지.
어. 아,
영상 올릴 수 있는 거야.
영상만 올릴 수 있는 거야? 아, 난 팬페이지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.
이제 영상 같이 뭐 게시판 같은 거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?
몰라. 안 해봤어. 아는지 안. 아, 오케이. 러시의 패배는
아무튼 밴딧 죽었음. 그래도 열받는 놈 하나 죽였잖아? 인정.
오씨, 국방. 아, 아,
야, 뭐냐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? 페이지 만들기 있는데 엔터테인먼트, 예술가, 밴드, 공인, 매장 또는 장소.
예술가로 하자.
그래.
예술가로 하자. <laughs> 예술가로 하자.
예술. 틀린 말은 아니잖아.
예술.
그러면은 커뮤니티 이름을 하고 시작하기를 누르면은 그 페이지가 된다네.
오케이, 그럼 팬 페이지 뭐?
페이지 만들기 자체는 쉽네.
아, 안 해봤어. 근데 그거 뭐, 그, 뭐지? 그, 그때 그런 거 막 블로그처럼
아, 제발.
페이지 사진을 들어올 수 있는
그럴걸? 일단 만들어 놓고 한번 계속 두들겨 봐야 돼, 이거.
오케이.
일단 디코 자체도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페이지를 만들기 시작하면.
밴드 뚝딱이 심포네. 퍼스인가?
야, 나 왜 친구 추천에 1빠따가 김민선 뜨냐?
뭐라고?
내 페이스북 들어가니까 친구 추천 1빠따에 김민선 돼 있어.